선생님. 오늘 선생님 거 생활기록부를.
말도 안 돼.
근데 신기하다. 주민센터에서 생활기록부를 딴다는 게 처음.
그러게. 있을 수가 없어. 더더군다나 자기가 사는 곳 아닌 다른 동네에 와서도 번호표부터 뽑아야 돼, 요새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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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생활기록부 떼러 왔거든요.
네.
아, 네, 그러시면 여기 뒤편에
음.
아, 뭘 써야 돼요?
네, 오 번 있거든요.
오 번, 오 번 뒤쪽에 오 번, 오케이. <gasps> 세상에.
아, 뭘 써서.
어머나 세상에 별게 다 있다 얘.
여기서 처음 떼보시죠, 선생님?
아, 그럼
음, 원래 학교 가가지고.
학교에서 내가 뗄 일이 뭐가 있니, 우리가.
아, 맞아. 그 뭐지? 티비는 사랑을 싣고 이런 데서 <laughs> 학교 가가지고 내가 없는 상황에서 그들이 떼서 보잖아요, 제 거를.
아, 그렇지. 그것도 음.
본인, 본인만 뗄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대리로도? 그럼 저희 남편이 제 거 생활 구-, 기록부 궁금해서 와서 뗄 수 있어요? 그건 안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laughs> 그래요?
말도 못하게 이건 사적인 그런 정보잖아요. 그죠?
아, 위임장. 아, 내가 허락 안 하면 안 되는 거네. 어디 나오셨어요, 선생님?
맞아.
경기?
응.
이거 명문 아니에요? 나 경기고 나온 여자야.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대 나온 여자 그 시리즈 있잖아요. 맞잖아요. 아, 바로 나오는 게 또 아닌가 봐요.
그렇겠지.
약간 회의하는 것 같은데 저기서?
왜 그러지? 왜 웃지? 왜 비웃지? 모든 웃음이 왜 비웃음으로 느껴지지?
그렇죠. 약간, 약간 <laughs> 느낌이.
아니고.
네.
음.
지금 약간 팩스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 분만 더.
아, 팩스요?
그래서 못 떼는 거야.
이 팩스죠?
그래서 오늘 내 거는 떼지 않고 하는 거야.
가야 되는데 아니면 다른 동사무소라도 저희가 책임지고 찾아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나왔다고 한다고. 아, 긴장 많이 하셨는데요, 선생님.
아니, 아까 저분이 계속 웃는 거 보니까 내가 나온 줄 알았어. 내 거 보고 비웃는 거 같아.
선생님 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출력만 해드리는 거라서.
왜 출력하면서 봤을 텐데.
그렇죠?
아니요, 뒤집어서 못 봤어요.
와.
그래요?
여기 신분증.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야, 대박. 항상 다 잘하셨고.
잠깐.
요거, 요거 읽어주세요.
<laughs> 어, 인기 짱. <laughs> 아이, 이뻐라. 고등학생들인가 봐. 여기가 중학교 건물. 여기가 고등학교. 내가 옛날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미션 스쿨이었어. 그래갖고 여기서 전체 이제 조회나 예배를 드렸거든. 부활절인 이럴 때. 그러면 내가 여기 올라가고 대표기도도 하고. 하여튼 앞에 많이 나서는 학생이었지. 그리고 내가 반장이었다고. 네.
신분증 챙기시고.
네, 알겠습니다. 어, 최미선 선생님이시네요. 같은 미선이.
친구야, 친구야 반갑다.
<laughs>
우리 동창이잖아. <laughs> 너 우리 저번에도 만나서 우리 사진 찍고 그랬.
어, 진짜 팔십이 년도 아니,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laughs> 교장 선생님도 친구고. 아, 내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됐구나. 아, 여기서?